안녕하세요. 영어 강사 윤재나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공부 중이신가요? 아니면 유튜브 시청 중이신가요? 공부하다가 잠깐 짬을 내서 유튜브 보고 계신 거라고요? 훌륭하십니다. 제가 요즘에 고민이 하나 있어요. 어떤 고민이냐면 가만히 보니까 공부에도 두 가지 종류가 있는 것 같더라. 큰 공부, 작은 공부. 여러분들 어떤 공부를 하고 계시나요? 여러분 어떤 공부를 원하시나요? 당연히 큰 공부라고 답을 하실 것 같은데 큰 공부와 작은 공부를 나뉘는 것은 당연히 공부의 방법의 차이 아닐까요? 공부의 어떤 목표, 공부에 대한 철학 아닐까요? 무엇보다도 큰 공부를 위한 방법이 따로 있을 것 같고 작은 공부를 위한 방법이 따로 있을 것 같은데 우리는 큰 공부를 위한 공부 방법을 지금 하고 있는 것인지 궁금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큰 공부를 위한 끝내주는 영단어. 조금이라도 영상 하나를 찍더라도 큰 공부를 위한 공부가 되었으면 하는 마음에서 만들어 본 영상이에요. 보통 우리 이제 한국에서의 공부라는 것은 정말 벗어날래야 벗어날 수 없는 게 시험이잖아요. 그러니까 시험 공부를 하면서 더 근본적인 걸 모색을 해본다든지 더 넓은 걸 모색을 해보지 아주 시험을 벗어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시험 문제는 누가 내는 거죠? 보통 저기 대학교에 계신 약간 상급 기관에 좀 높으신 선생님들께서, 소위 이제 교수님들께서 문제를 내시는데 그분들은 아무래도 우리보다 더 넓고 더 멀리 내다보고 계신 분들일 테고 그들의 강조점, 그들이 관심사가 우리랑 완전히 똑같진 않을 것 같아요. 그런데 시험 문제 보다 보면은 우리의 관심사, <laughs> 우리는 보통 뭐 대중문화 뭐 이런 데 관심 많잖아요. 그렇다라기보다는 그분들의 관심사, 그분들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시험 문제에 되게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미리 좀 엿볼 수 있다면 좋지 않을까. 이게 단순히 어떤 꼼수? 미리 선행학습? 이런 거라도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겠지만 그 좀 높으신 분들께서 관심 가지는 게 그냥 단순히 그들만의 취미 때문만은 아닐 거 아니에요. 중요하고 가치가 있으니까 좀 공부 좀 하신 분들께서 더 열심히 파고 계신 게 아닐까. 그렇다면 우리도 덩달아 그분들 어깨 위에 올라가서 내다본다면 더 좋지 않을까. 맞아요. 그분들의 관심사, 그분들이 강조하시는 바, 그분들이 공부하는 걸 조금만 함께 공부해 본다면 우리도 큰 공부를 할 수 있는 발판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첫 영상을 준비해 봤는데요. Smart Power라는 영어 단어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볼까 합니다. 여러분, 영어는 무지 쉬워요. 스마트란 단어 모르시는 분 계신가요? 파워라는 단어 모르시는 분 계신가요? 근데 이 스마트 파워는 그것이 담고 있는 내용이 어려운 것이지 영어가 어렵진 않단 말이에요. 자, 우리 이 쉬운 영단어를 통해서 더 넓고 큰 세계로 들어가 보지 않으시렵니까? 함께 가보자. 자, 스마트 파워라는 개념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한번 살펴볼까요? 스마트 파워? 스마트폰? 아, 이전에 좀 사양이 낮았던 폰들에 비해서 더 발전된, 더 정교해진 그런 폰. 아, 파워도 여러 가지 파워, 권력이 있을 텐데 좀 더 사양이 높은 정교한 파워를 스마트 파워라고 하지 않을까? 최첨단에? 맞습니다. 국내가 되었든 국제가 되었든 정치학계에서 굉장히 많이 사용되고 있는 개념이라고 하고요. 이 개념 하면 가장 이제 유명하게 연결되는 분이 바로 하버드대 교수님인 조지프 나이라는 분이세요. 이분의 말씀, 이분의 이 개념이 너무나 유명해요. 나만 모르고 있었던 거야. 이참에 한번 배워보자고요. 국내에도 굉장히 많이 번역이 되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관심 갖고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스마트 파워라는 개념을 이해하려면 그 이전에 어떤 파워가 있었는지 아는 것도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 이전에요, 하드 파워라는 게 있었고 소프트 파워라는 게 있었대요. 하드라는 게 뭐예요? 딱딱한. 소프트라는 게 뭐예요? 부드러운. 우리 이미 이 두 개 개념의 차이에 대해서 다른 단어를 통해서 이미 공부한 바 있지 않나요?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하드웨어는 좀 단순히 말해서 깡통 아니야. 껍데기, 물질적인 거. 소프트웨어는 정신적인 거, 뭐 프로그램이나 시스템. 뭐 소프트웨어가 되게 중요하다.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아, 권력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국제관계에서 강한 나라가 약한 나라를 움직이는 힘, 국내 정치에서 리더가 팔로워들을, 뭐 예를 들면 대통령이 국민들을, 정치가가 어떤 국민들을 움직이는 힘, 이런 데 있어서 하드 파워라는 게 있고 소프트 파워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조지프 나이라는 분은요, 하드 파워, 예를 들면 무력 같은 거, 군사력 같은 거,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하지만 이제 소프트 파워가 굉장히 중요하지 않느냐. 동의의 바탕 위에서 상대방이 동의를 했을 때 더 이 힘이 더 정당화되지 않느냐. 이 소프트 파워의 중요성을 되게 강조했던 분이라고요. 자, 그런데 스마트 파워에 대해서 언급하는 굉장히 유명한 글이 있어서 하나 준비해 봤습니다. 영어 공부하는 거예요.
Smart power라는 것은 하나의 용어이다. 내가 2003년도에 발전시켰던 오해를 맞받아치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 사람이, 조집 나이라는 사람이 오해를 좀 받았었나 봐요. 어떤 오해를 받았냐면 뒤에 that절이 나오네요. 소프트 파워만으로 효과적인 외교 정책을 만들어낼 수 있다. 이것만 있으면 된다. 이런 오해를 자기가 받았었나 봐요. 그런 오해를 갖다가 불식시키기 위해서 이 개념을 갖다가 내놨다는 얘기죠. 파워라는 것은 어떤 사람의 능력이다. 바로 다른 사람의 행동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얻어내기 위해 자기가 원하는 바를. 근데 세 가지 방법이 있다. 바로 coercion. 아, 이거 굉장히 중요한 단어죠. 강제죠, 강제. 그 다음에 돈을 주고서 일을 시키는 거. 그 다음에 매력, 유인. 이건 뭐예요? 상대방이 자발적으로 이것에 동의해서 하는 것을 attraction이라고 하는 거겠지. 그죠? 강제, 그 다음에 지불, 그리고 유인. Hard power라는 거는 coercion이나 payment를 사용하는 것이다. Soft power라는 것은 바로 내가 원하는 결과를 얻어낼 수 있는 능력인데 바로 attraction을 통해서 얻어내는 능력이다. 자, 권력의 세 가지 방식을 얘기하고 나서 조금 어려운 대목이 나와요. 이 대목이 좀 어려우니까 잘 들어주세요. 권력의 세 가지 방식에는 뭐가 있다라고 얘기했었죠? 첫 번째 강제, coercion. 두 번째로는 돈을 줘서 지불. 세 번째로는 attraction, 유인. 제가 번역한 거예요. 이제 다른 책에서는 뭐 consent, 동의, 뭐 이런 단어를 사용하기도 하는데 일단 이 세 가지라고 이제 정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게 이렇게 추상적인 얘기가 나오면 여러분들 되게 당황하고 어려워하는데 좀 관점을 좀 바꿔서 생각을 해보세요. 구체적으로 학교에서 선생님이 학생을 이끌어 나가는 방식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강제로 막 시킬 때도 있겠고요. 뭔가 숙제 같은 걸 했을 때 뭔가 포인트나 별점을 주는 경우도 있을 테고요. 세 번째, 자발적으로 학생 스스로 동기부여를 해서 공부를 하게끔 하는 방식도 있겠죠. 가정에서 일어나는 방식일 수도 있고요. 국가에서 벌어지는 방식일 수도 있고요. 국제적인 관점에서 벌어지는 어떤 얘기일 수도 있어요. 국제적인 얘기 한번 해볼까? 미국 얘기해 볼까요? 미국이란 나라가 항상 얘기하는 게 뭐예요? 인권하고 민주주의 아니야. 인권하고 민주주의를 막 강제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저개발 국가에게 막 돈을 막 지원해 주면서 시스템을 갖다 미국화 시킬 수도 있을 테고요. 그 다음에 자발적으로 민주주의 좋은 걸 알아가지고 민주주의 발전시키게 만들 수도 있는 거고요.
자, 여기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If a state can set the agenda for others. 이것도 구체적으로 이해를 해보세요. 미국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미국이 다른 나라들에게 아젠다를 설정해 줄 수 있는 거야. 민주주의, 뭐 인권, 그 다음에 뭐 자본주의. 또는 그들의 선호를 만들어 줄 수 있는 거야. 야, 이거 니네가 원하는 거지? 니네 이거 자유주의, 자본주의 원하는 거지? 그러면 이 미국이란 나라는 많은 걸 갖다가 절약할 수 있겠죠. 뭐에 있어서? 당근과 채찍에 있어서. 여러분, 당근과 채찍 너무나 유명한 비유 아닌가요? 근데 이게 당근과 채찍이라는 걸 아는데 당근이 도대체 뭔가요? 뭐겠어요, 여러분. 요거겠죠. 당근이라는 거는 그 지불, 돈이겠죠, 돈. 그러면은 채찍은 뭐겠어요? 강제겠죠, 강제. 지금 요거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이 소프트 파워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지금. 근데 문제는 뭐예요? Rarely. 그것이 완전히 그 어느 쪽을 대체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다시 말하면 이것만 갖고 소프트 파워만 갖고서 얘를 완전히 대체할 수는 없는 거라는 거죠. 따라서 이 세 가지가 전부 다 융합이 된 똑똑한 전략들, both hard and soft power, 이 도구들 전부를 combine하는 똑똑한 전략, 스마트한 전략의 필요성이 발생하는 거다. 영어 글을 읽다 보면은 결론을 내릴 때 thus라든지 hence 다음에 이렇게 딱 명사만 딱 갖다 놓는 경우가 있어요. 지금 여기 지금 문장이 아니죠, 지금. 그죠? 이거 이거의 필요성이 생기는 것이다 하고 끝. 그래서 왜 이제 이 조셉 나이라고도 하고 이 조집 나이라고도 하시는 요 분께서 Foreign Affairs라는 굉장히 유력한 잡지에 2009년도에 이런 글을 쓰셨는데 이분은 우리나라 국내 신문에도 많이 언급이 돼요. 예를 들면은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한반도 운전자론 뭐 이런 거 얘기하고 평화 위주의 어떤 그 대북 정책 뭐 이런 거 얘기하실 때 아니 당근만 갖고 뭐 아니면은 무슨 평화 정책, 유화 정책만 갖고 되겠느냐. 미국과의 어떤 단단한 동맹 관계 속에서 진행을 해야 된다. 너무 중국에 붙지 말아라. 막 이런 얘기 하실 때 이분 얘기가 되게 많이 나온다고요. 여러분, 이런 그 개념들을 알아둔다면 그냥 단순히 이 스마트 파워라는 개념에 대해서만 아는 게 아니라 아, 정치와 관련된 폭넓은 어떤 그 시야를 확보하면서 관련된 지문이 나올 때 더 수월하게 넓게 깊게 공부하고 접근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게 제 생각인 겁니다. 어때요? 아주 유익하지 않았나요?
시대를 관통하거나 사상을 압축한 great idea가 있어요. 영어 지문을 읽다 보면 그 아이디어를 표현하는 great word 등을 만날 수밖에 없습니다. 아이디어는 어려워요. 하지만 word는 쉽습니다. 우리 word, 쉬운 word를 갖고서 아이디어 잡으러 갑시다. 아이디어 잡으면 영어도 잡고요. 더 넓은 세계를 품을 수 있는 여러분의 그릇도 더 커지고 깊어집니다. 큰 공부를 위한 끝내주는 영단어 시작했으니 계속 이어나갈 테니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안녕히 계십시오.